조경기능사 119 수목감별에서 가시나무가 나오죠. 가시나무 잎은 이렇게 중반부 끝에서부터 거치가 있고요. 잎 자루는 길고요. 열매는 참나무과라서 이렇게 도토리 열매가 생깁니다. 수피는 매끈한 회색이 가깝고요. 특별히 수피에 자루는 껍질은 벗겨지지 않습니다. 상록 활엽 교목이니까 잎이 아주 두텁고 질감이 빳빳한 느낌이 많이 듭니다. 거치가 조금 더 많이 뾰족하면 종가시일 수도 있습니다. 그래도 119 수종의 북가시와는 완전히 비교가 됩니다. 북가시는 똑같이 생겼지만 거치가 전혀 없이 라운드형으로 되어 있습니다.